Side leg raise입니다. 한 팔은 머리를 지탱하고 반대쪽 팔은 몸 앞쪽에, 앞쪽에 놓고 다리를 펴서 옆으로 눕습니다. 위쪽 다리를 위로 올렸다 내렸다 반복합니다. 이십 회 반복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사이드 브릿지입니다. 무릎을 펴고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한쪽 팔꿈치로 바닥을 지지하고 반대쪽 팔은 허리에 둡니다. 어깨와 발목이 일직선이 되도록 몸을 들어 올렸다 내렸다 반복합니다. 이십 회 반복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밴드 고정하고 옆으로 늘리기입니다. 밴드를 발목 위에 건 상태로 양 다리를 어깨 너비로 벌려섭니다. 한쪽 다리를 약간 옆으로 들어 올립니다. 십오 회 반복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짐볼 side leg raise입니다. 옆으로 누운 자세에서 짐볼을 장딴지근 사이에 끼웁니다. 한 팔은 머리를 지탱하고 반대쪽 팔은 몸 앞, 앞쪽에 놓습니다. 다리를 올렸다 내렸다 반복합니다. 이십 회 반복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